아. 엄마 언니 방송 켰대.
뭐야. 어머.
응.
지금 켰어요.
애들 저기로 바꿔. 목폰으로 바꿔.
응.
별이님 안녕하세요. 아이, 체리 왜 저래 또.
밥.
미친.
먹어.
나미테마사님 안녕하세요. 현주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자캐 신청 받으려고 이제 딱 투표 열어놨는데 저희 방송 키기도 전에 지금 네 분이서 다 신청을 주셔가지고 바로 일단 투표 올릴게요. 이런 적은 또 처음일세. 백화님 안녕하세요. 아, 깜짝이야. 왜 저러냐 쟤.
아, 미안해. 나 때문에.
아니, 탓하려는 건 아니고 왜 저러냐.
아니, 놀아줄까.
네, 저희 집 개가 식습관이 좀 특이해서 밥 뺏어 먹는 연기를 안 하면 안 먹더라고요. 꼭 저렇게 한번 짖고 나서 먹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잠시만요. 자캐 투표 지금 업로드 하려고 이미지 사이즈 조정 중입니다. 이렇게 또 빨리 신청이 다 찬 건 처음이어서 좋네요. 뭐하냐 니네.
미안.
아야, 화내는 거 아니고 그건 뭐가 나 해서. 잠깐만. 아이씨. 진룡가님 안녕하세요.
지금 투표 업로드 중입니다. 오늘도 되게 귀여운 자켓가 많이 도착했습니다. 어디 보자. 이분이 네. 아유, 너무 선풀이 감사합니다.
어, 기다려봐, 체리야, 잠깐만.
투표 업로드 됐습니다. 한번 보고 가셔요. 참고로 저건 제가 투표에 이제 올릴 이미지를 조정하기 위해서 임의로 약간 얼빡으로 사진을 제가 사이즈 조정해놨거든요. 전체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맨 처음 레아님 자켓. 이런 친구네요. 녹발의 고양이 귀랑 니트 가디건 입었습니다. 귀여워요. 양쪽 귀에 이렇게 정도 달고 있네요. 아마 남자일 것 같아요. 아마도. 다음 윤교수님 자켓 볼게요. 약간 모에 요소를 가진 친구라고 하는데 귀여운 것 같아요, 되게. 일단 흑발에 이 하트는 오드아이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취향이네요. 체리 이건 머리끈인지 머리핀인지 저 체리 장식도 귀엽고요. 이 친구도 아마 니트 같은 걸 입은 것 같네요. 속에 후드랑. 무릎에 반창고랑 루즈삭스까지 아주 모에 포인트는 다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컬페님 이번에 처음 신청 주셨는데 뭔가 되게 약간 어떤 종족 같은 캐릭터를 신청해 주셨어요. 약간 천사 종족 같기도 하고 캐디가 되게 독특하고 이쁜 것 같아요. 그림체도 그러시고. 처음 받자마자 되게 오, 되게 좋은 캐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션즈님. 션즈님은 저번에도 신청을 많이 주셨는데 이 친구가 네, 남캐래요. 남캐. 남캐고 남캐인데 머리가 길어요. 일단 제 취향이에요. 그리고 한쪽 눈이 여간에다가 컨셉이 연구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겉에 이거는 연구원 가운 그리신 것 같아요. 네 분 다 캐디가 되게 개성적이셔서 전 너무 좋았습니다. 투표를 올렸으니까 잠깐 그럼 투표 현황을 한번 지금 봅시다. 잠깐.
제가 자캐 신청을 받았을 때 따로 답장을 드리고 있지는 않고 그걸 하고 있어요. 그 하트 찍어서 지금 확인했다고 남기고 있거든요. 여러분 신청 주실 때 따로 말씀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사진만 보내주셔도 제가 확인해서 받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컬펜님 6분이 투표해주셨고 아직까지 컬펜님이 가장 득표수가 높으시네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투표 기다리는 동안 저는 좀 작업하던 걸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게임 캐릭터처럼 디자인을 하고 싶어서 제가 지금 일단 이미지 구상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 메이드복에다가 메카닉을 약간 합친 느낌으로 가려고요. 아카네 아오이님 안녕하세요. 일단 이거는 초안 약간 캐디여서 일단 편하게 작업할 생각입니다. 중간에 바뀔 수도 있고요, 색이. 일단 여기 프릴, 소매 쪽에 프릴. 취향 양껏 담아서 캐디해 보려고요. 자켓 캐디를 열심히 한 적이 솔직히 한 번도 없어서 부끄럽게도. 일단 이건 초안이니까 전신만 그리고 나서 본격적인 그림은 후에 작업할 예정입니다. 이게 그 레퍼런스를 구하려고 핀터레스트에 자료를 좀 서치해보니까 약간 좀 프로분들이 옆에 전신으로 캐디를 대충 잡아놓은 후에 이제 후에 그 레퍼런스 같은 거 더 디테일하게 보고 그리시면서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그걸 좀 참고했어요. 제가 눈화장 같은 거 되게 좋아해서 여기 많이 넣어줄게요, 눈화장. 빨간 눈 아니고 아직 흰자 안 그린 겁니다. 눈색은 그만으로 가봅시다. 그만으로. 오늘도 투표를 오래 열어놓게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제가 투표를 열기 전부터 열자마자 바로 사진을 보내주셔가지고 금방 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DM을 좀 일찍 닫아놨어요. 투표 현황 잠깐 확인할게요. 봅시다. 오, 벌써 20분 투표해주셨고 레아님이 55%로 가장 지금 득표율이 높으시네요. 확인했습니다. 평소처럼 대략 50표 정도 모이면은 일단 방종을 하고 작업을 할게요.
머리 이거 동백꽃입니다. 역시 이런 디자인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사진 같은 걸 많이 참고하는 거죠. 감사합니다. 아직 캐디 초반만 잡아놔서 좀 많이 밋밋해요. 조심해요. 오늘은 투표가 좀 빨리 차는데? 깜짝이야. 저 블루 배틀넷이 왜 열린다. 앞치마 길이 좀 늘려볼게요. 이거 좀 심심해가지고. 전 앞치마 긴 거 좋아해서 메이드복에서. 앞치마 길이를 좀 늘리자. <laughs> 너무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거는 아직 초안이니까 약간 지저분하게 그래도 괜찮아요. 어쨌든 알아볼 자료만 확실히 있으면 돼요. 동백꽃 장식 같은 거 허리에도 좀 달아줘야지. 리본 같은 거 허리에 감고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 투표 화력이 또 줄었습니다, 이거. 시청자분들이 투표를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네.
아니,
저기요.
네? 제 나무위키 있다고요? 제 거요? 슈퍼주니어 보신 거 아니에요? 왜 있지? 나무위키가? 잠깐만요. 진짜 있어? 궁금해서 한번 찾아볼게요. 있나? 있을 만한 게 없지 않나. 뭐지? 차비와 다리님 안녕하세요. 예, 그래요? 오, 잠시만요. 심심해서 궁금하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coughs>
있는데?
있다고?
응.
나 왜 안 보이냐?
유튜브 앞에 유튜버라고 쳐봐.
<coughs> 있다. 왜 있지? 이거 신기하다, 이거. 있네요. 되게. 저게. 오, 내 나무위키가 왜 있지? 혹시 이거 아오이님이 만드신 건가요? <laughs> 지금 약간 정리된 정보 보니까 팬분 중에 한 분이 만드신 것 같은데 어떤 분이 만드신 거예요, 이거? 와, 재밌다, 저거. 만드신 분은 어떤 분이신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게 나무위키가 생겼네요.
와, 웃기다 이거. 아니, 왜냐면은 솔직히 누가 제 나무위키가 있나 검색을 해보겠어요. 근데 이제 아오이님이 먼저 말씀하신 거니까 혹시나 해서 여쭤본 거죠. 아, 아오이님 만드신 거구나. 근데 되게 정리가 되게 디테일하네요. 되게 잘 해놓으셨는데 정리를. 아, 감사합니다 이거. 와, 나 나무위키도 생겼네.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이거? 오, 신기하다. 아, 제 플랫폼 이거 다 링크 달아놓으셨네. 그러게요. 아, 문서가 되게 정리가 깔끔해서 놀랐어요. 진짜 처음에 솔직히 시청자분이 만드신 건지 생각 못했을 정도로 진짜 정리 잘 돼 있네요. 이런 건 또 처음이네. 아, 언젠가 그냥 슈쥬라고만 검색해도 제 나무위키가 바로 나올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저거. 아, 잠시만요. 잠깐 투표 좀 확인할게요. 안 보고 있었어. 지금 41분 투표해주셨고 득표수가 가장 높은 게 레아님이시네요. 오.
잠깐만, 여기다가 좀 그런 거 신기면 부츠를 원래 신길까 생각 중이었는데 이거 잘못하면 좀 잘못 보일 것 같아가지고 바꿔야겠다 이거. 제가 지금 핀터레스트를 따로 키기가 좀 뭐해가지고 일단 대충 형태만 잡아놓고 나중에 사진 보고 다시 그려야겠네요. 어디 보자. 투표 확인해봅시다. 44분. 여전히 레아님이 가장 높으시네요. 득표율이. 아, 맞아. 제가 트위터에 그 이벤트 신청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서 올려놨거든요. 짤막하게. 그 보통 질문 많이 주시는 분야 가지고. 그래서 그런가? 오늘 유독 신청이 빨리 찬 게 아마 그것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평소에 이제 뭐 DM이 닫혀있는데 어떻게 보내냐고 질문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오후 8시 되기 전까지는 제가 DM 닫아놓거든요. 나중에 받고. 이제 신청 받기 시작할 때부터 바로 DM 열어놓는 거라서 모르고 계시다가 신청을 놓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길래 한번 정리해서 올려놨습니다. 문양 같은 거 한번 넣어봅시다. 문양 같은 거. 문양 같은 거 하나 만들어도 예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아, 감사합니다.
구린데? 문양 구려. 잠깐만. 다시 그려, 다시 그려. 구려. 야, 너 이 작게 얘기해 다 들려. 조심해.
어?
니네 작게 얘기해도 다 들려, 마이크로.
어.
아, 너 욕하지 않냐?
아닌데 사고 치지.
아, 그래?
응.
미안. 동백꽃을 어떻게 해야 예쁘게 표현할 수 있을까? 아, 감사합니다. 너무 그림 좀 구린데. 너무 거창한데? 아, 잠시만요. 득표수 한번 확인해 봅시다. 오, 지금 60분 득표 줬어. 사투리는 팔이 짧다님 안녕하세요. 아, 하이닌딩님이시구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일단 현재 60표 득표돼서 확인해 봤는데 지금까지 가장 높은 거는 55% 득표로 일단 레아님이 가장 높으시고요. 일단 이걸로 득표수 1등분은 일단 정해진 것 같으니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전 이만 작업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자켓 이벤트 여니 그때 또 봬요.